하박국 3장 17절부터 18절 은혜의 말씀 축복 찬양 메시지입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 하나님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내가 많은 소유와 재물이 없을지라도 나는 십자가의 보혈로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셔서 나를 사망에서 구원하시고 죽어가는 과정에 생기는 여러 질병과 궁핍과 괴롭고 힘든 일에서 건져내신 생명의 참 포도나무이신 사랑 예수님께서 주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믿음으로 인한 의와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평안과 천국의 기쁨이 충만하게 흘러나오는 참 빛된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없고 없고 없고의 상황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인하여서 행복하다 하면서 감사 찬양하는 말씀입니다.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밭에 식물이 없을지라도, 그래서 많은 재물과 소유가 없다 하더라도 예수님의 피로 인하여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만족하면서 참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많은 재물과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지만 헛되고 헛된 것이죠. 일시적인 잠깐의 즐거움을 줄지언정 오히려 술 깨고 난 다음에 더 머리가 아프듯이 오히려 세상적인 육신적인 쾌락들은 삶을 더 부패하게 하고 어둡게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영원한 기쁨과 행복은 오직 주 예수님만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불행의 원인이 되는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피를 죽으셨습니다. 보혈 흘리시고 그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당하시고 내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를 죄와 사망에서 건지셨고, 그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과정에 생기는 질병과 궁핍과 여러 가지 사고와 재앙에서 건져주셔서 참 평강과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믿는 나에게 보혈로 모든 죄 씻김받은 나에게 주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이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십니다. 의는 바로 믿음으로 인해서 의롭게 된 거죠. 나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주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의롭게 되었고 성령의 의를 누리게끔 하십니다. 그리고 희락, 세상이 줄 수 없는 천국의 기쁨, 샘솟는 기쁨을 주십니다. 그리고 평안을 주시죠. 그래서 참 평안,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평안이 아니라 진정으로 영원하고 또 안전한 그런 평강을 우리에게 풍성히 부어주십니다. 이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은 바로 주 예수님입니다. 생명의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내가 온전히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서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보혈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기도하면 언제나 주님 이렇게 샘솟는 기쁨을 충만하게 주어서 많은 재물과 소유가 없을지라도 오히려 행복하며 기뻐하며 살게끔 하십니다. 그럼 언제나 주님만을 바랍시다. 주님만을 사랑합시다. 주님만을 의지합시다. 넘치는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의와 희락과 화평이 흘러넘치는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내 주변 사람들 사랑하고 섬겨지고 세워지고 나는 매일매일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천국 생활을 누리게 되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